당신의 재정적 목표, 몇 년 후 은퇴할 때 얼마가 돈이 되어야 되고 그래야지 내가 월 얼마를 쓸 수가 있고 그거를 위해서 수익률을 얼마 달성해야겠다. 이걸 모르면 말이 안 되잖아요. 어? 말이 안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무조건 낙원계산기 들어가셔가지고 한번 직접 숫자를 넣어보세요. 오 분이면 됩니다. 진짜 무조건 해보세요, 여러분. 예, yeah. 안녕하십니까 할러님들, 강환국입니다. 오늘은요 일억에서 십억으로 가는 구체적인 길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십억으로 가는가 막막할 수가 있죠. 자, 구백구십칠 번 영상이 제대로 터졌습니다. 워호, 워. 네, 은퇴하고 또는 당하고 우리는 삼십에서 사십 년 동안 살아야 된다. 근데 우리는 그 은퇴할 시기에 최소한 십억은 있어야겠죠. 그죠? 최소한 십억은 있어야 됩니다. 아, 근데 젠장 일억 모으기도 어려운데 구체적으로 뭘 해야지 십억이 모이는 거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어, 많을 겁니다. 어, 그래서 저는 그냥 아주 심플하게 오늘은 어떻게 일억에서 십억으로 가는가 그걸 좀 살펴볼게요. 이제 자, 일단 우리는 낙원 계산기라는 걸 쓸 거예요. 이걸로 우리의 목표를 계량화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필요한 정보는 내가 지금 돈이 얼마가 있는가, 언제 은퇴를 하거나 은퇴를 당하는가, 은퇴하면은 얼마가 필요한가, 이런 것만 고민하면 돼요. 요것만 가지고 있으면은 은퇴 계획을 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얼마를 저축하고 투자로 어느 정도 벌어야 되는지 답이 나옵니다. 일단 목표를 계량한 후에 달성을 위해서 뭘 할지 고민하면 되는 거거든요. 자, 부의 해부학이란 책에 지금 미쳐있죠, 제가. 여기 부자들한테 어, 물어봤죠. 야, 부자들아, 니네들은 처음부터 부자가 되고 싶었니? 목표에 대한 의식이 뚜렷했니? 라고 하니까 목표 설정에 미쳐있는 부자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삼십 년 전부터 매년 일월에 연간 목표를 적는다. 시각화도 같이 한다. 한마디로 사무실 위 벽에다가 십억 유로라고 붙여놓은 사람도 있더라고요. 그리고 매일매일 내 목표를 적는다. 일, 음, 월 단위, 연 단위, 인생 단위로 적는다라는 사람도 있었고요. 무기력한 사람들은 목표가 없는 경우가 많다. 하루 목표를 세우고 성취감을 느껴라 라는 분들도 계셨고요. 나는 이백 개 질문 목록이 있고 그거를 삼, 사 개월에 한번 다시 답변을 한다. 일, 자산, 가족, 중요한 모든 내용을 목표화한다. 그러니까 뭐 이런 것도 막 고민하더라고요. 내년에는 더 많이 만나고 싶은 사람, 내년에는 덜 만나고 싶은 사람이 누구인가, 이런 것도 하고, 나는 내년에 애를 어떻게 키울 것인가 부터 내 자산 목표는 어떻게 되고 이런 거를 구체적으로 다 쓴다라고 하더라고요. 자, 그래서 실제로 그 목표에 도달한 사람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저도 그랬죠. 저는 끌어당김의 법칙을 믿는 사람이거든요. 목표가 강렬하면은 뇌가 관련된 정보만 받아들인다 이겁니다. 예, 매주, 매우 중요한 거는 목표는 서면으로 하고 계량적으로 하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거죠. 측정을 못하는 목표는 목표가 아니다라는 겁니다. 저 같은 경우도 이천구 년에 회사 입사를 할 때 두 번 해외 나가고 돌아오면은 십오억이 되어 있고 그거 가지고 회사를 나가겠다라는 목표를 세웠어요. 그래서 그 목표를 달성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십일 년부터 분기 한 번 정도 목표를 업데이트를 하는데 이천이십일 년도부터 뭐 유튜브 자산, 책, 체스 목표 다 달성을 했습니다. 이제 사업 추가, 사업 목표가 추가로 생겼죠. 자, 보면 이십일 년 구월에 제가 회사를 때려치울 때 뭐 이십일 년 삼십오억, 이십이 년 육십억, 이십사 년 백억이라는 목표를 세웠었는데 그럭저럭 잘 되고 있네요. 그리고 뭐, 어, 차익거래 파이프라인 셋업, 이거는, 어, 이건 좀 잘 안 됐다. 예, 그리고 오프라인 교육 시작, 오프라인 교육을 시작해가지고 온라인으로 넘어갔습니다. 그리고 뭐 남선등 트레이딩 교육 이런 것도 받았고요. 책도 뭐 자산 배분 책 쓰겠다, 파이어 책 쓰겠다, 종목 선정 책 쓰겠다 다 썼고요. 그 후에도 더 많은 책을 썼습니다. 뭐 삼 퍼센트랑 그때 뭐 한 것도 있어. 그것도 잘 됐고, 어, 그리고 이제 영문 글로벌. 이거는 이제 보면은 여기 목표가, 목표 연도가 없다는 걸 볼 수 있잖아요. 그죠? 저는 이거를 아마 올해 할 겁니다. 올해 내년 이때 집중적으로 할 것 같고요. 유튜브는 이십일 년 말 십만 명, 이십삼 년 말 오십만 명. 이건 좀 어려울 것 같고, 삼십은 되겠다. 삼십은 되고, 글로벌 버전 빨리 해야죠. 체스도 제가 이 당시에 이천사백 간다는 게 말도 안 되는 일이었는데 달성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어떤 딴 부자들도 사십 세 천만 마크를 모으겠다 했는데 딱 그때 달성했다라고 하고, 난 저 여자랑 언제 결혼할 것이다라는 목표도 있는 사람이 있었는데, 어, 달성했었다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낙원계산기 일단 그냥 들어가 보시죠. 자, 낙원계산기. 구글에서 낙원계산기라고 치면은 그 가장 위에 있는 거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그럼 여기 들어올 수가 있거든요. 낙원계산기예요. 여기서 제가 버전 이를 눌렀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보면 어라 이런 게 아예 있네요. 자산 일억, 십 년, 십억 목표 이런 게 있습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입력할 수 있는 게 보유 자산, 내가 갖고 있는 돈이고요. 저축 금액, 내가 일 년에 저축할 수 있는 금액이 얼마인가 음, 입력을 할 수가 있고, 그리고 이제 은퇴 시기, 내가 이제 언제 그 회사를 때려칠 것인가 또는 회사에서 버림을 받는가 이걸 입력을 하고, 이제 명목 수익률, 이게 투자 수익률이고요. 저축 증가율은 인플레이션과 똑같은 개념이라고 보실 수가 있는데 이거 제가 그냥 삼 퍼센트로 해놓겠습니다. 자, 그리고 한번 눌러볼게요. 클릭하면요. 자, 일억을 가지고, 자, 우리가 십 년 후에 십억으로 은퇴를 하려면은 우리가 수익률을 이십육 퍼센트를 내야 된다라는 결론이, 어, 나옵니다. 자, 그럼 우리가 십 년 후 은퇴하면 돈이 십억이 생기고 그걸 가지고 월 천사백삼십팔만 원을 지출할 수 있다라는 결론에 도달합니다. 근데 여기서, 어, 잠깐! 아니, 근데, 야, 우리가 십억이 있는데 이십육 퍼센트 수익을 내면은 매년 이억 육천 쓸 수 있는 거 아니야? 라고 하실 텐데, 어, 그거는 아닙니다. 왜냐면은 십억의 가치가요, 어, 십 년 후에는 지금보다 하락도, 하락할 거 아니에요. 인플레이션 때문에. 네, 그래서 이천육백만 원을 만약에 설사 쓴다 하더라도 십 년 후에 이천육백만 원의 가치는 지금보다 작다. 그러니까 이 천사백만 원 지금 가치예요. 지금 현재 가치입니다. 지금 가치로 천사백만 원을 쓸 수 있다는 거고요. 자, 그리고 우리가 이십육 퍼센트 수익률을 내면요, 그 돈을 다 쓰면 안 됩니다. 왜냐면 인플레이션 때문에 우리 자산도요, 계속 늘어나야 되거든요. 최소한 삼 퍼센트는 늘어나야지 우리가 자산 가치를 보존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 이십육 퍼센트 중에서 삼 퍼센트는 떼어내고 나머지만 쓸 수 있다. 나머지 이십삼 퍼센트만 쓸 수 있는데 그 이십삼 퍼센트, 이억 삼천만 원의 가치가 지금보다 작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지금 돈으로 월 천사백삼십팔만 원을 쓸 수 있다, 이런 얘기예요. 자, 그런데 아씨 이십육 퍼센트? 너무 빡셀 것 같은데, 야, 이거 나 못하겠어 하면은 방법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우리가 저축을 할 수가 있죠. 월 백만 원, 연 천이백만 원을 저축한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자, 가정을 하면요.
자, 그러면은, 어, 이십육 퍼센트로 불리면 그 돈이 십오억이 되기 때문에 이십육 퍼센트 수익을 낼 필요 없다라는 뜻이죠. 줄여보겠습니다. 이십이 퍼센트? 어, 그, 이 정도로 필요 없네. 이십일 퍼센트. 또는 이십 퍼센트? 아, 이십일 퍼센트 정도 벌어야 되네요. 자, 그러면은 보세요. 우리가 월 백만 원 정도를 저축을 할 수 있다라고 하면은 십 년 동안 우리가 일억을 이십일 퍼센트로만 불려도 그 돈이 십 년 후에 십억이 된다 이겁니다. 자, 근데 우리가 쓸 수 있는 금액이 좀 줄어들었죠. 왜 천백오십만 원으로 줄어들었냐? 왜냐면은 우리 투자 수익률이 적기 때문에 우리가 십억을 이십일 퍼센트로 불리잖아요. 그래서 이십육 퍼센트로 불리는 게 아니라, 그래서 우리가 쓸 수 있는 금액이 줄어들었습니다. 그래도 월 천백오십만 원이면은 그래도 멋지게 살 수가 있겠죠. 아, 근데 나 월 백이 아니라 월 이백도 저축할 수 있어 하실 수 있잖아요. 그걸 입력을 하세요. 자, 입력을 하면요. 그러면 우리가 이 정도 수익이 필요 없을 거야. 십팔 퍼센트면 되나? 음, 십칠 퍼센트? 십육 퍼센트. 아, 그래. 야, 우리가 월 이백만 원 저축할 수 있다. 우리가 이미 일억이 있어. 자, 그러면은 에, 그 뭐시기냐. 그 십육 퍼센트의 수익률만 내도 그 일억이, 그리고 내가 저축하는 금액이 십 년 후에 십억이 된다 이겁니다. 그래, 십육 퍼센트는 그렇게 어렵지 않거든요. 그냥 제가 디폴트로 제안하는 그 전략들만 해도 이 정도 벌 수 있습니다. 네, 십육 퍼센트 충분히 벌 수 있는 거고요. 그리고 사실 뭐 제가 제안하는 퀀트 투자 말고도 부동산도 있고 코인도 있고 많이 있잖아. 그래서 이 연 십육 퍼센트는 비현실적인 그 목표는 아니거든요. 자, 근데 그래도 여기서 아씨, 나 근데 야, 연 십육 퍼센트 너무 빡셀 것 같아. 나 못할 것 같아 하면은 또 하나의 방법이 있습니다. 꼭 우리가 십 년 후 은퇴할 필요가 없잖아. 우리가 예를 들면 십오 년 후 은퇴할 수도 있는 겁니다. 짜잔. 짜잔. 은퇴를 하면요. 그래, 십오 년 동안에 우리가 십육 퍼센트로 이제 연 이백, 어, 월 이백씩 저축을 해가지고 불리면 그 돈이 이십사억이 되네. 이게 필요 없다는 거잖아. 야, 저축 금액을 좀 줄여볼게요. 일단 월 백만 원으로 십이 퍼센트 벌어야겠네. 자, 여러분 보세요. 우리가 자, 일억을 가지고 십오 년 동안에 연, 아, 월 백만 원씩 저축을 합니다. 그리고 그 돈을 십이 퍼센트로, 어, 불려요. 네, 그러면은 이제 그 돈이 십오 년 후에 십억이 되는데, 물론 우리 투자 수익률이 적기 때문에 우리가 쓸 수 있는 돈이 월 오백십오만 원으로 줄어듭니다. 그래도 십억은 달, 달성을, 어, 한 거네요. 아, 그래. 아, 진짜 십이 퍼센트 안 되겠다. 십오 퍼센트 벌 수 있어 하시면 어떻게 될까? 한번 보시죠. 그러면은 십오 년 후에 내 일억이 십사 점 칠억이 되는 거고, 그거 가지고, 어, 그 뭐야, 구백사십오만 원을 쓸 수가 있습니다. 이 정도면 충분하겠죠. 그렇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보시면은 보유자산, 저축금액, 은퇴 시기, 명목 수익률 요거만 입력을 하면요, 여러분의 목표대로 이제, 아, 우리 여러분의 목표를 설계할 수가 있습니다. 자, 예를 들면 뭐 이런, 이런 것도 알 수가 있죠. 야, 내가 이십 년 후에 은퇴를 하는데 내가 그 그래도 연 월 천만 원을 써야겠어 라는 소박한 꿈이 있다고 합니다. 근데 문제는 내가 돈이 이거 빵원이야 라고 할 수가 있잖아요. 자, 내가 지금 돈이 빵원입니다. 근데 내가 이십 년 후 은퇴를 해요. 이십 년 후 은퇴를 하면은, 자, 그러면은 여기 보면은, 어, 월 백만 원을 저축을 하고, 어, 그거를 십오 퍼센트로 불리면은 그 돈이 이십 년 후에 십오억이 되는데, 그러면은 월 팔백만 원밖에 못 쓰네. 아, 그러면은 뭐 이런, 어, 바-, 방법이 두 가지가 있죠. 야, 수익률을 높이든지 아니면 저축 금액을 높이든지. 저축 금액을 한번 높여볼게요. 아, 그러면은 월 백오십만 원으로 해볼게요. 어, 그럼 되겠네. 그죠? 예. 그러면 월 백오십만 원을 저축을 하고, 그리고 이십 년 동안에 그 돈을 십오 퍼센트로 불린다 하면 그 돈이 이십일 점 팔억 원이 되어 있고, 그러면은 내가 월 천이백만 원을 쓸 수 있다. 뭐 이런 결론에 도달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펀드 투자 이런 거 할 필요 없고요. 아, 그, 아니, 하면 좋은데, 그 꼭 뭐 이거 안 해도 돼요. 부동산 하셔도 되고, 코인을 하셔도 되고, 가치 투자를 하셔도 되고, 뭐 차트, 차트 투자를 하셔도 되고, 다 좋은데, 이 영상 보셔서 무조건 낙원 계산기에 가셔가지고 여러분의 재정적 목표는 설정하시기 바랍니다. 왜냐면 회사에서는 목표를 열심히 잘 지키는 사람들이 왜 당신의 목표가 없는 거냐고. 당신의 재정적 목표, 몇 년 후 은퇴할 때 얼마가, 에, 돈이 되어야 되고, 그래야지 내가 월 얼마를 쓸 수가 있고, 그거를 위해서 수익률을 얼마 달성해야겠다. 이걸 모르면 말이 안 되잖아요. 어, 말이 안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무조건 이거 보시면은, 영상 보시면은 낙원 계산기 들어가셔가지고 한번 직접 숫자를 넣어보세요. 오 분이면 됩니다. 진짜 무조건 해보세요, 여러분. 아, 열변을 또 토했네. <laughs> 네, 그렇습니다. 네, 그러면 또, 또 하나, 마지막 하나 샘플. 어, 내가 또 지금 삼천만 원이 있는데요. 내 직장 정말 멋있고 좋아요. 삼십 년 달, 삼십 년 달릴 수 있습니다. 나 젊어요. 하시잖아요. 자, 그러면은 봐봐. 그, 그러면은 나 소박하게 월 백만 원만 저축을 하겠습니다. 십오 퍼센트 불리면 그 돈이 팔십사억이 되네. Not bad. 십 퍼센트만 하면 어떻게 되냐? 그러니까 내가 그러니까 지금 삼천만 원이 있고 월 백만 원씩 저축을 합니다. 네, 그리고 삼십 년 후에 은퇴를 합니다. 그 내 직장 너무 좋아요. 삼십 년 다니고 싶어. 그러면은 내가 십 퍼센트 정도의 수익률만 내도요, 인플레이션의 삼 퍼센트로 가정을 하면은 그 돈이 삼십일억이 되고, 그거 가지고 은퇴 후에 월 칠백사십오만 원을, 어, 뺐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삼십 년 동안 행복한 직장을 다니고 은퇴하면은 월 칠백만 원을 쓸 수 있어. Not bad잖아요. 그거를 위해서 우리가 높은 수익률이 결-, 절대로 필요한 것이 아니다 이겁니다. 연 십 퍼센트면 충분하다니까. 네, 그래서 그 전반적으로 대부분 직장인들은 연 팔에서 십사 퍼센트를 십에서 이십 년 정도 달성하면은 경제적 자유에 도달하는 데는 별 문제가 없습니다. 못 믿으시겠으면은 한번 직접 해보세요. 많은 질문이 있으실 건데요. 자, 여기서 보유 자산 있잖아요. 보유 자산 이거 보유 자산은요, 자가를 빼고 계산하는 것이 보수적일 것 같습니다. 왜냐면 나중에 늙어서도 어딘가 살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어, 이런 분들 되게 많으시거든요. 집 하나 사놓고 그리고 금융자산 일억이다 하면은 그 금융자산 일억으로 예, 그 출발하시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일단 자가는 이제 빼고 계산을 하세요. 물론 여러분들이 나중에 그 자가를 팔고 시골로 갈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근데 그게 일단 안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보수적으로 계산을 하자 이겁니다. 저축 금액은요, 이제 그 매년 인플레이션, 저축 증가율 이거 있잖아요. 요거랑 같이 증가한다고 가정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어, 첫, 첫 해에는 월 백을 저축을 하고, 그 다음 해에는 백삼만 원, 그 다음 해에는 백육만 원 얼마, 그 다음에는 백십만 원 이런 식으로 저축을 한다고 가정을 한 거고요. 은퇴 시기는, 어, 내가 더 이상 노동을 할 수 없거나 하기 싫은 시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대부분 사람한테는 뭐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뭐 그렇게 되겠죠. 그죠? 오 년일 수도 있고요.
명목 수익률은요, 여기서 중요한 게 세후 수익률입니다. 세후 수익률. 여기 세후 수익률이에요. 그래서 조금 전에 십 퍼센트, 십삼 퍼센트, 십오 퍼센트 한 거는 다 세후 수익률입니다. 자, 그리고 저축 증가율은 인플레이션과 똑같은 개념이라 저는 삼 퍼센트 정도로 잡아놨습니다. 자, 그리고 중간에 저축 금액이 급격히 바뀔 수도 있죠. 예를 들면 내가 오 년 동안 직장인을 하고 그 후에는 사업을 해가지고 왕창 벌겠다, 이럴 수도 있는 거잖아요. 음, 단계별로 낙원계산기를 실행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이런 거죠. 자, 지금 내가 돈이, 어, 일억이 있어. 자, 그런데 오 년 동안에는 내가, 어, 월급쟁이로, 어, 월 백만 원 저축을 할 수 있다. 뭐 예컨대 뭐 십오 퍼센트로 불릴 수 있다. 뭐 이런 거예요. 자, 그러면 보시죠. 오 년 후에는 그 돈이 뭐 이 점 팔육억이 된다라고 합니다. 이 점 팔육억이 되는 거죠. 그런데 그 오 년 후에 내가 사업가가 돼가지고 저축을 엄청 많이 할 수 있어 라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그럼 이런 식으로 목표를 바꾸는 거죠. 그러면 뭐 연 오천만 원을 저축을 할 수 있다고 쳐봐요. 그리고 그러면 이제 오 년 후에 내가 십오 퍼센트를 할 때는, 아, 그러면 내가 이제 그 돈이 이제 구 점 삼억이 되겠구나. 아, 근데 팔백만 원을 뺄 수는 없겠다. 이 팔백만 원이 이제 오 년 후 기준으로 팔백만 원이니까 이거를 사실 다시 한번 현재 가치로 계산을 하는 노, 노고를 드려야 되기는 하겠네요. 이제 그건 그러면은 뭐 한 월 한 지금 돈으로 한 육백, 칠백 정도 쓸 수 있겠다. 이런 식으로 계산을 할 수도, 어, 있는 겁니다. 자, 그럼 다시 돌아가서 자, 요약을 하면요. 목표를 구체화하라. 그러면은 길이 보인다 이겁니다. 아주 심플해. 낙원계산기. 내가 지금 돈이 얼마인가, 언제 은퇴를 하는가, 은퇴 후 필요한 금액이 얼마인가, 그거를 딱 계산을 하고요. 어, 그러면 결론적으로 은퇴가 십에서 이십 년 남은 대부분 사람들은 보통 팔에서 십오 퍼센트 수익률이면은 충분하다 이겁니다. 그 수익률을 어떻게 달성을 하는가, 이 채널에도 할투에도 영상 수백 개가 있고요. 그리고 내 책과 강의도 좀 사시고요. 따단, 따다단. 네, 그리고 이제 부동산, 코인, 부업, 사업 등 다른 방법도 굉장히, 어, 많습니다. 그러니까 일단 목표를 구체적으로 정하면, 음, 오케이. 그러면은 내가 지금 하, 하는 걸 봐서는 뭐 예를 들면 연봉이 십 퍼센트 정도면 충분하겠다. 그러면 그 십 퍼센트를 어떻게 버는가, 그거를 궁리하면 되는 거잖아요. 할투에서 배우면 되잖아. 또는 이제 십삼 퍼센트, 오케이. 그것도 할투에서 배울 수 있고요. 이십오 퍼센트가 필요하다. 음, 그럼 할투는 좀 어렵겠네. 그러면 할투 좀 같이 배우고 부동산도 배우고 경매도 배우고 이런 식으로, 아, 내 목표가 내 수익, 목표 이 정도 수익률을 내야겠다 하면은 그 수익률을 낼 수 있는 공부를 하면은 되는 겁니다. 자, 여러분 목표를 구체화하세요. 계량화하고, 그러면 아, 내가 이 정도 하면 되는구나. 얼마를 저축해야 되고 얼마를 투자해서 어느 정도 수익률을 내야 되는구나. 이거를 알 수가 있는 겁니다. 이번 영상 굉장히 유익했는데 당연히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겠죠. 싫어를 누르시면 제가 매우 싫어합니다. 감사합니다.